안녕하세요. 꾸미다 홈 디자인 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당산동 롯데캐슬 32평형입니다. 우선 안으로 들어가서 히든센스 작동해서 아래 위에 3인치 4개 넣어드렸고 밑에 다운라이트 전구색으로 넣어드렸고요. 이쪽에 신발장 교체하면서 기역자 모양의 신발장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드렸어요. 수납 공간이 널찍해서 괜찮고, 이쪽으로 들어왔을 때 안방에 우선 창가 옆에 전구색 D5 만들어 드렸고, 이렇게 다운라이트 3인치 4개 해드렸고, 안방에 실링팬, 그리고 농은 슬라이딩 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가 스타일러 넣는 스타일러 장까지 같이 제작을 해드렸고, 화장실 문선 9mm 해드리고, 여기 타일이 전부 600에 600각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600, 600에 덧방, 바닥까지 다 덧방을 해드렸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화장대 필름 작업 다 해드렸고, 이렇게 해서 필름 작업 다 해드렸는데 장이 새 거 같아요. <laughs> 필름 입혔는데 너무 필름 작업 잘 됐고, 이제 안방에서 중간방 있고 오른쪽 방으로 넘어가면 요것도 똑같이 이제 9mm 문선으로 해드렸고, 안방 이렇게 보고, 여기가 25층인데 전망이 너무 좋아요. 25층에서 서울 시내를 바라본 저쪽이 영등포 쪽인 것 같고, 이쪽이 목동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방들도 다 이제 필름 작업을 했는데 장이 다 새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필름을 좋은 필름지를 쓰셔서 선택도 잘 하셨고 해서 거의 이게 지금 새 거, 저게 필름 작업을 한 건데 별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 쪽에 레일, 액자, 그러니까 액자 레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설치해 드렸고, 9mm 문선, 그리고 화장실, 거실 화장실도 600, 600. 이 집은 거실보다 안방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오픈장으로, 슬라이딩장이 아닌 오픈장으로, 느낌이 오픈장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중간방 똑같이 이것도 필름 작업을 했는데 3장이 됐어요. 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가장 포인트는 이제 거실이죠. 뭐 여기는 거실 자체가 굉장히 구조가 기역 V자 구조로 돼 있어서 굉장히 이뻐요. 저 앞에 보시면 창 밑으로 전구색 다운라이트 T5 걸어드렸고요. 이렇게 다운라이트 3인치 6개 넣어드리고, 양쪽으로 해서 조도도 굉장히 괜찮고, 지금 위에 우물정 모양이라기보다는 뭐 거의 V자 모양인데 여기에 전부 이제 주백색으로 저희가 T5를 걸었어요. 그래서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좋고, 거실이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 중간에 아일랜드 놓고 뒤에 주방 싱크대 들어가고 냉장고장 들어가는데, 거기 광파 오븐 키 큰 장까지 넣었기 때문에 광파 오븐도 넣을 수도 있고, 주방이 굉장히 이쁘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 기본적으로 타일은 주방 타일이 지금 600에 1200, 600에 1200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 가면서 같이 아트월까지 주방은 같은 하나의 톤으로 통일되게 만들었고, 싱크대 상판은 오로라 하이막스 중에서도 상급인 오로라 상판을 선택을 하셨고요. 여기도 비슷하게 마루 보시면 마루가 동아 라트스진 그란데로 325에 85인가 그 사이즈로 똑같이 이제 널찍한 걸 하셨고요. 전체적으로 다 이뻐요. 우선 도배지 자체도 LG 디아망 도배지를 하게 되면 선택에 실망은 없는 것 같아요. 워낙 디아망이 도배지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집을, 여기도 똑같이 실링팬 52인치짜리, 방은 48, 거실은 52, 날개 기준이고요. 집 자체가 view가 워낙 좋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또 서울을 한눈에 다 내려다볼 수 있는 당산의 롯데캐슬 인테리어 완료 현장이었습니다. 여태까지 꾸미다 홈 디자인이었습니다.